안녕하십니까. 쎈 세무사 강정호입니다. 세무서 신고하시러 가실 때마다 좀 궁금하시죠? 도대체 세무서에는 어떤 부서들이 있을까? 어떤 과들이 있을까? 세무서의 과는 세목별 기능별로 과가 구분됩니다. 세목별로 먼저 살펴보죠. 개인 납세자 관련된 거는 소득세과, 부가세과, 재산세과입니다. 소득세과는 근로소득, 사업소득, 부동산 임대소득, 이자 배당소득 등 여러분의 다양한 소득 관련 세금을 담당하죠. 부가세과는 개인 사업자의 부가가치세 업무를 관련합니다. 재산세과는 양도소득세, 상속세, 증여세 업무를 합니다. 법인 납세자라면 법인세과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부가가치세, 법인세, 또 법인 종합부동산세까지 법인과 관련된 세금은 모두 이쪽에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기능별로 보게 되면 조사과가 있습니다. 조사과는 탈루 혐의가 있다면 세무조사를 진행하는 것을 얘기하고요. 물론 조사 대상 선정은 혐의가 없더라도 정기적으로 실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징세과는 세금을 안 내면 이제 징세과가 나오게 되는데, 징세과의 체납추적팀은 세금 내지 않았을 때 재산조회나 압류 이런 업무들을 하는 곳을 얘기합니다. 납세자 보호 담당관실은 보통 세무서 1층에 있는 민원 봉사실, 납세자 보호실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세무서에는 재산세과가 있지만 재산세 업무를 담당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재산세는 지방세라서 지방자치단체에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헷갈리지 마십시오. 네. 그리고 세무조사를 하는 부서는 조사과하고 재산세과입니다. 재산세과에서는 재산 관련 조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과들이 이제 세무서 크기에 따라서 묶여 있기도 합니다. 재산법인세과, 부가소득세과 등으로 운영되기도 합니다.